안녕하세요.
예, 어서 오세요.
<laughs> 어머니들, 지금 뭐 합도 치고 계세요?
예.
편안하게 잘 계셨어요. <laughs> 어머님은 왜 합도 같이 안 치시고?
늦었어.
늦었어요, 자리. <laughs> 자리 방을 빼 앉으지, 이제. <laughs>
10분짜리 하러 가면 그 사람이 너무 걸 거야.
하는 얘기 어떻게 하는 얘기요?
그거라. 아니 들었어요. 어차피
새끼 있었는데 그러네.
그래요. 두 개나 있어.
있어도 두 개 있어도요. 이것도 못이요. 그런 게 내가
아이, 팔자 죽었어요.
팔자도 없고 뭣도 없고 아무것도 없은 게 몰라 나는. 물어봐서
밥먹도 길고 잘 나오고 하면 아, 딱. 예. 팔자가 있잖아.
이게 난 지금 강주고 이라고보다 일때가 있은 게.
이제 아저씨라고 갖다 이제 다 털기 시작했네.
몰라 일단.
어머니, 어머니도 자리가 없어서 못 가시는 거예요?
예.
그럼 하나가 지면은 빨리 자리 들어가셔요. 안 들어가도 돼요? 어머니는 자녀 몇 두셨어요?
사남매요.
사남매요. 아들 둘, 딸 둘?
아니, 딸 하나, 아들 셋.
아들 셋, 딸 하나.
예.
그렇게 두셨어요? 다 자녀분들 어디 계셔요? 어디 살아?
다 멀리 살아.
어디?
상주 살고, 서울 살고, 대전가도 살고, 전주도 있고.
그 아들, 귀한 아들 하나는 아들 셋이라고 그랬죠?
예.
큰 아들 어디 살아요?
대전.
대전.
내가 두 번 사는 거.
딸은?
딸은 상주.
청주.
상주.
상주.
응.
다 그렇게 그냥 멀리 다 흩어져 사는, 갔네요, 시집을.
멀리 살아. 예.
보고 싶겠대요. 자주 못 오죠, 상주까지 갔으니까.
그래도 지가 잘 와.
가끔 와요. 그 딸한테 한번, 보고 싶은 딸한테 한 말씀 하세요.
몇 번 왔다 갔어. 영미야, 엄마 여기 휴가에서 지금 촬영을 한다. 우리 영미한테 전화 걸어볼까? 내도 안 걸어도 돼. 엄마 여기 놀러 왔다 휴가래. 너는 지금 이러냐? 몰라 이러는가.
이럴 할 거야.
손주들도 잘했는가 한번 물어보고.
아, 손주들은 다 잘했으니까 걱정도 없어.
어머니!
날 왜 쳐다봐? 저거 다 했는데.
<laughs> 어머니도 자녀분한테 한 말씀 하셔야 돼.
우리 아들한테
자녀 몇 두셨어요, 어머니는?
여섯이나 돼.
여섯?
응.
아들 넷, 딸 둘?
아들 둘, 딸 넷.
아들 둘. 아들 둘, 딸 셋, 다섯, 딸 넷, 아들 둘.
딸 넷. 넷, 넷. 응.
다 어디 살아요?
다 서울 살고, 천안 살고, 그래요.
그러면 누구한테, 큰아들한테 한 말씀 하세요. 아들 이름.
만호야, 나 이거 방송 나왔다요. 너 잘 있냐? 나 회관에 왔더니 이번 방송 나온 사람들이 허락해서 시방 한다. 너 잘 있지? 응, 끝났어.
손주 안부 한번 물어요.
다냐랑 다정이랑 잘 있냐?
그럼 딸한테, 큰딸한테 한번, 큰딸 이름 한번 불러줘요.
미수가, 나 이거 방송 나온다. 너 뭐더냐? 일 갔냐? 이제 글로 끝나지.
어머니, 어떻게 화투 쳐서 좀 따셨어?
예. 잃었어요?
이랬어요. <laughs> 왜 실력이 안 좋으셔?
<laughs> 안 되네요, 오늘은.
안, 오늘, 그래요. 안 들은 때도 있어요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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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니 자녀 몇 두셨어요?
사남, 1년.
사남 일녀.
예. 삼남, 1년.
삼남 일녀.
딸 하나, 아들 셋. <laughs> 사남.
잘 두셨네.
예.
예. 다 어디 살아요?
전주 살고, 서울 살고, 둘은. 아들, 딸 하나고 전주. 아들들은 서울.
서울.
예, 그거 살아요.
전주 사는 딸 자주 오겠다, 그죠? 가까워서.
아, 가짜도 못 와요.
못 와요?
예.
그러면은 전주에서 못 오면은 서울에서는 더 못 오겠네.
아, 그죠.
그죠?
더워.
그 못 오는 자녀분들한테 한번 한 말씀 하세요.
예.
저 빨간 저거 쳐다보고. 예. 이름 한번 불러줘.
뭐, 우리 진호가 일 잘하냐? 아이고, 얼마나 고생하냐? 아이고, 수고한다. <laughs> 하는 일 잘 되고, 혼자 가시면 고생한다. 우리 막둥이는 뭐 어저께 이사해갖고 다 치고 사는가 어찌는가 모르겠어. <laughs> 정리 잘했냐? 어저께 이사하더만 <laughs> 고생한다 헌이라고. 우리 막내 며느리가 고생하는구만.
보고 싶다고 하고.
보고 싶다. 설 새로 오자. 오면서 잘 와.
안녕.
안녕.
저 마을에 그 자랑 한번 해주셔요.
원래 43개 집을 가지고 있었는데 여지 싹 줄어버려갖고 한 20가구밖에 안 돼요.
그럼 몇 명? 사람 30명이요?
한 30명 돼요. 예.
그리고 그러면 이 회관에서 나와서 노시는 분들은 대충 몇 분 계실까요?
아니, 10명, 9명, 10명 돼요.
근데 식사는 안 하셔요, 회관에서?
예, 식사 올부터 안 해요.
밥 해줄 사람이 없어서요.
그러죠.
이렇게 젊은 분이 별로 안 계셔요, 마을에는?
예, 예.
다 저렇게 연세 드신 분.
그러죠.
그래 밥할 사람이 없어서 그러시는구나.
예. 초등학생은 딱 한 명.
아, <laughs> 초등학생 한 명.
예.
예. 보니까 아버님은 좀 젊으신데요, 뭐.
저도 70대요.
아, 그러셔요?
예.
<laughs> 아까 화투 치시고 지금 어디 바쁘시게 가시는 모양이에요.
예, 하우스 질라고.
예. 아, 그래요?
예.
예, 오늘 감사합니다. 어머님은 자녀 몇 두셨어요?
오남매.
오남매, 아들 셋에 딸 둘이요?
딸 하나, 아들 넷.
아들 넷, 딸 하나. 다 어디 살을까요?
전주서 살고 서울서 살고 정읍서 살고 그래.
아, 그래요? 그러면은 그 아들 여기 쳐다보고 보셔요. 여기 쳐다보고 딸한테 한마디 하셔.
딸한테?
예. 아니, 딸이든 아들이든 이름 한번 부르고. 응. 여기 쳐다보고.
춘희야, 나 여기 저 방송에서 나와서 나 촬영한다. 이쁘다고.
잘 있냐고 한마디 해주세요.
잘했더라도 잘 있거라. 나는 그냥 아프질란 게.
잘 있거라. 나는 핫톱 친다. 예?
이별의 말도 없이
떠나가는
새벽열차 대전 발령시 50분
노래 잘해요.
세상은.
잠이 들고 고요한 이 밤 나만이 소리치면 울 줄이야. 붙잡아도 소리치는 목포의 완행열차.
어머니 젊어서 노래 잘하셨죠, 그죠? <laughs> 목소리가 딱 틀리는데. 어머니 <laughs> 합도 자리 내주셨어?
<laughs> 아, 괜찮아.
<laughs> 아, 괜찮아요.
예.
어머님 자녀는?
자녀들?
예, 자녀 몇 두셨어?
나도 오남매요.
오남매 딱 적당히 잘 낳으셨네.
딸 둘, 아들 셋.
어이구, 더 좋네요.
예, 예.
예. 그 자녀분들한테 여기 쳐다보고 한번 싹 말씀 한번 해보세요.
아이고.
응.
큰아들, 우리 강렬아, 오늘도 많이 고생하지. 힘들지? 네가 지켜내. 힘들어도 어쩔 수 있냐? 그냥 사업한 게.
응.
응. 그런 게.
딸한테.
우리 딸은, 큰딸은 시흥시 사는데, 그냥 시흥시
응.
딸한테 한마디 해. 이름 한번 불러줘.
의장이요, 시의장. 큰딸은.
음,
이니라, 내가 테레비가 안 좋다 했더니 그새 금방 사서 보내버렸어. 찬찬히 차도 되는데. 그 잘 받았다. 그리고 <laughs> 둘째도 다 장사한 게.
둘째한테도 한마디 해요, 그럼.
연열아, 오늘 또 시장 잘 받아주고 잘했어. 몸 건강해야 돼. 돈은 다음에 벌어도 몸이 걱정인 게. 그렇게 알고 했어. 본대요.
네, 다, 나중에 다 봐요.
<laughs> 아이고, 봐, 네가.
네. 네.
막둥이 아들. 이제 나이 서울.
어디 살아? 서울에서.
예. 출근만 하면 내기다 전화부터 먹고 가요. 예.
어머니 혼자 계시니까. 예, 또, 그러셨구나.
예, 그런 게 더 그래. 혼자 있은 게.
예. 자녀들은 다 잘 됐는가 봐요.
다, 예, 걱정 없어.
음, 아,
자네들은 걱정이 하나도 없어. 근데 내 몸이 안 좋은 게 그것도 아무것도
잘하셨. 어머니 연세는 어떻게 돼가니? 연세.
연세?
예.
<laughs> 딱 90. <laughs> 어?
젊으시다. <laughs> 젊으셔.
꽉 찼어, 90.
진짜요?
예.
음.
예.
아, 건강하시네.
근데 허리 아파서 우리 딴 데는 괜찮아요.
음.
허리가 아파서 율무차 아니면 못 걸어.
아, 그러죠.
그런 게 애들들이 넘어질까 그것이 제일 걱정이, 사고 나도 걱정이.
맞아.
허리가 아픈 게.
근데 일은 안 하시는.
일 안 하지 오래돼요.
맞아, 맞아.
뭐, 하고 아파도 못해요. 하고 싶어도 못해요. <laughs>
어머님들, 예, 오늘 말씀 이렇게 인터뷰에 잘 말씀해 주셔서 참 고맙습니다. 예, 어머니들 항상 건강하세요. 예, 감사합니다.